네, 안녕하세요. 무슨 커피 드시겠어요?
저는 좀 산미 있는 거 좋아하는데, 네.
산미 있는 거 좋아하세요? 과일향 풍부한 거 이런 거 좋아하세요?
그래도 좋아해요.
그럼 예가체프가 딱 어울리고요.
어,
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커피는 커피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향이나 풍미가 압도적이라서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추천드리고요.
음, 네.
보시면 tasting note에 고구마, 포도, 멜론, 아몬드, 밀크 초콜릿, 청사과, 샤인머스켓 써 있습니다. 네, 맞아요. 핸드드립 한 잔을 드리겠습니다. 30g을 넣고
근데 보통은 30g 넣어서 많이들 먹나요?
한 잔을 추출한다고 했을 때 핸드드립은 비율로 주로 계산을 하거든요. 근데 보통 1대 10 혹은 1대 15 드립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물을 300ml를 넣었을 때 내가 30g을 넣으면 1대 10, 20g을 넣고 300ml를 넣으면 1대 15. 지금 300ml를 볼 건데 30g을 했어요. 그 얘기는 좀 진하게 할 거라는 얘기고요. 또 300ml를 드립을 할 거고요. 먼저 뜸을 들이고 300ml를 150, 150 이렇게 세 번에 끊어가지고 드립을 할 겁니다. 첫 번째 드립은 100원짜리 동전 크기로 150ml를 붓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온다는 얘기는 아로마가 풍부하다는 얘기입니다. 로스팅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증거기도 하고요. 보이시죠? 뽀글뽀글뽀글 올라오죠? 2차 드립 할 때는 500원짜리 동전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물줄기를 동일하게 해서 마지막 50ml는 좀 더 과감하게 물줄기를 좀 굵게 해서 물이 안 묻은 부분까지 해서 붓겠습니다.
농부의 정성에 나의 정성으로 답하는 마음이 오가는 커피 한 잔. 솔브 탄소저감커피. 더 자세한 사항은 아름다운커피 스마트 스토어에서 확인하세요.